자, 내일 같이 영화 보러 가자. 내일 같이 영화 보러 가자. 자, 어떻게 하냐면요. 우선 영화. 손을 다 펴시고 손가락 사이 다 벌려주시고 이렇게 영화, 드라마, 뭐 영상 그런 류의 것들은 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일 영화 보러 가자. 다시 한번 내일 영화 보러 가다. 보러 가다. 눈 하나로 이렇게 해서 보러 가다. 자, 지금 보시는 분들, 어, 지금 아까 대화는 이제 편안하게 보셨지만 구문할 때는 저랑 같이 손을 많이 움직이시면서 제가 하는 것을 반드시 따라하면서 하셔야지 어, 수화가 더 잘 이해되고 학습될 수 있다는 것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자, 그리고 영화 보고 싶다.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죠. 아, 나 오늘 영화 보고 싶다. 아, 나 내일은 영화 보고 싶다. 아, 나 주말에는 영화 보고 싶다. 자, 영화. 자, 영화. 자, 선약이 있다고 하기. 근데 선약이라고 하는 수화는 없고 그냥 약속. 약속이 있어 라고 하면 그게 사실은 선약이 있는 것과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위에서부터 복습해 보겠습니다. 내일, 내일 영화 같이, 함께. 내일 영화 함께, 함께 수화 요렇게 엄지랑 검지 이렇게 펴시고 요렇게 맞닿은 상태입니다. 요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시작했다가 하면서 딱 맞닿는 거. 음.
자, 영화 보고 싶다. 다시, 다시. 선약이 있다.